귀여워. 보면은 이렇게 큰 크고요. 세상에 귀여워. 사람이 너무 많아. <laughs> 여기는 지금 본드 스트리트입니다. 벌써 이 main street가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피터팬. 이거는 피노키오. 푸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체셔도 있어요. Look at that! 여기는 요 런던 셀프리지라는 곳인데 이렇게 디즈니 버전의 크리스마스를 엄청 꾸며놨네요. 너무 예쁘다. 어, 너무 귀엽다. 어머. 약간 church 같아요. 커피샵이나 파스타나 뭐 이런 음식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푸드코트네요. 근데 너무 예뻐요. 확실히 성당이나 교회 같은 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지대로 챙기잖아요? 다만 아쉬운 점은 데이터가 정말 안 터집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왕큰 리본. 여기는 약간 명품 거리가 많아요. 크리스마스 장식을 엄청 화려하게 해놔가지고 그거 보는 재미가 좀 크네요. 헉, 구찌 너무 예쁘다. 이 구찌 안에 보면 트리를 예쁘게 해놨습니다. 요런 왕관 디스플레이를 해놨습니다. street에 막 이런 꽃무늬 같은 것도 있고 이거 버버리가 너무 예쁩니다. 트리랑 이런 눈사람 같은 걸 막 해놨어. 에르메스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직접적으로 내기보다 좀 간접적인 요런 디스플레이 같은 걸로. 헉! 샤넬이다. 샤넬은 샤넬이다잉. 그 루이비통 보세요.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을 많이 해놨어요. 잠깐만, 나 바보야. 제일 최고봉에 나타났어. 제일 최고는 샤넬도 루이비통도 아니야. 디올이야. 너무 귀엽다. 와, 이렇게 뭔가 촬영도 하고 계세요. 이거 봐. 이 반짝반짝거리는 분위기를 보란 말이야. 어, 여기, 여기도 미쳤다잉. 창문 창문마다 리스같이 해놓은 거 보이세요? 너무 예뻐. 요쪽 지역은 이제 이 디스플레이 주변에 이렇게 리스처럼 해놓는 게 유행인가 봐요. 랄프로렌의 분위기랑 애초에 크리스마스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헐, 여기 까르띠에 매장 있어. 까르띠에랑 디올이랑 비교하면 나는 까르띠에 승이야. 헉, 여기 완전 spot들이네. 티파니앤코는 조금 완전 크리스마스라기보다는 겨울 느낌에 걸맞게 해놨어요. 디 아케이드. 약간 상점 모여있는 그런 곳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길이 이렇게 싹. 제일 감다디인 매장 보여드림. 프라다입니다. 아무것도 없죠? 아니, 이, 있네. 있다. 이거 봐. 지금 트리 그냥 이렇게 이동하는 마차 하나 해놨어. 반대쪽도 똑같아. 그냥 마차야. 트리 하나 딸랑 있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명품이 프라다거든요. 아, 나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이거 봐, 롤렉스 봐. 이, 이렇게 화려하게 꾸며놓으란 말이야. 시계 분위기도 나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엄청 자연스럽게 해놨잖아. 거기에 반대편에 이제 오메가가 있어요. 이 오메가 뒤처지지 않으려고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아주 작은 매장임에도 불구하고. 감다디 매장 또 발견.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발렌티노입니다. 발렌티노 그냥 빨간색으로만 디스플레이를 해놨어요. 돌체앤 가바나고요. 그냥 평소랑 똑같은 것 같아요. 뭔가 없어요, 그죠? 본드 스트리트는 정말로 이 명품만 스트리트가 있는데 돈 좀 있으니까는 웬만큼 꾸며놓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엄청나게 예쁘게 해놨단 말이야. 그거 보는 재미가 쏠쏠하고. 개쩌는 아케이드 또 발견. 벌링턴 아케이드라는 데인데 이 사이에 이렇게 샹들리에가 쫙 있어요. 여기 리츠 호텔이 있거든요. 여기도 엄청나게 예쁘게 꾸며놨죠. 저 입구는 크리스마스 트리 두 개랑 빨간색이랑 꾸며놨고, 그거가 아닌 데는 저 리스를 다 달아놨어요. 화려함의 절정이다잉. 그리고 벌써 크리스마스답게 사람들이 루돌프나 이런 산타 머리띠를 다 쓰고 있네요. 영국에 올 때 챙겨오긴 했는데 그걸 벌써부터 쓰고 다닐 줄 몰랐어. 아무튼 이 정도만 해도 본드 스트리트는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직접 가서 보시길. 너무 예뻐요. 그럼 다른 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차링 크로스에서 시작합니다. 차링 크로스 스테이션 주변에는 코번트 가든, 트라팔가 광장, 레스터 스퀘어, 내셔널 갤러리까지 이렇게 싹 볼 수가 있어요. 일단 거기를 한번 이렇게 걸어가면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내셔널 갤러리가 이렇게 싹 있어요. 여기 이제 내셔널 갤러리랑 트라팔가 광장 쪽에 마켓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여기가 내셔널 갤러리고 보시면 이렇게 뭔가 마켓이 있죠. 바랑 그릴, 뭐 핫도그 같은 것도 먹을 수 있고. 여기가 트라팔가 광장이에요. 이렇게 분수대가 있고 그 주변에 사람들이 엄청 모여 있고요. 그냥 약간 칠한 분위기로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계단을 이렇게 넘어오면은 내셔널 갤러리가 쫙. 원래 이런 마켓 오면 핫초콜릿 다들 드셔야 되잖아요. 근데 핫초콜릿이 사 점 구 파운드. 그렇게 막 비싸지도 비싸긴 한데 크리스마스 물가 생각하면은 그렇게까지 엄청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사 먹을 만하다. 진짜는 여기예요. 트라팔가 광장은 그냥 단지 시작에 불과한 그런 기분? 레스터 스퀘어 주변을 왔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이 나무에 이렇게 뭔가 주렁주렁 매단 게 너무 귀엽잖아요. 헉, 여기 줄도 엄청 길어요. 일정 인원을 한꺼번에 들여보내고 잠깐 멈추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 ornament가 엄청 화려하고 반짝반짝해요. 여기가 되게 예뻐서 봤는데 여기는 아이스 링크장이더라고요. 여기는 아마 티켓을 사야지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까지 큰 규모는 아니긴 해요. 으, 어, 너무 귀여워. 구석구석 되게 귀엽다. 이게 크리스마스 마켓이지. 어디? 트래팔가 광장? 이 정도의 꾸밈은 있어야지 마켓 같다. 여기 이렇게 뭔가 골목이 있어서 와봤는데 역시 골목 같은 게 크리스마스 꾸미기는 정말 제격인 것 같아요. 이제 코벤트 가든 주변에 왔는데 꽤나 사람이 많네요. 소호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호랑 코벤트 가든이랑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 있지가 않아가지고 사실 다른 곳이라고 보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홍대랑 성수랑 다르게 부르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않을까. 반짝반짝거리게 너무 예쁘게 해놨어. Oh my god! 야, 나 이렇게 큰데 처음 봐. 사람 일단 엄청 많고요. 이렇게 어 마켓이 시작됩니다. 위에 jingle bell들이 엄청 많고요. 가운데 handmade and art는 다 지금 철거를 하고 있고. 제가 너무 늦게 왔나 봐요. 저녁에 조금 열 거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오늘 다 닫아버렸네. 소호를 정말 많이 왔는데 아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어요. 사실 한 달 동안 살면서 뭘 많이 와봤겠어. 아무튼 간에 그동안에는 많이 왔다는 거죠. 평소에 소호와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아요. 여기는 원래 예뻐. 코벤트 가든이나 아니면 그 스퀘어 쪽은 뭔가 마켓이 볼 게 많아서 거기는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런던 하이드파크에서 열리는 윈터 원더랜드에 왔습니다. 지금은 잠깐 mulled wine을 이렇게 먹으면서 돌아가는 회전목마 안에서 쉬는 중이고요. 원래 런던 하이드파크가 센트럴에 있는 엄청 큰 공원이거든요. 근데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은 관련된 장식이나 놀이기구 이런 것들로 엄청 채워요. 런던에서 딱 하나만 가봐야겠다 싶으면은 여기를 추천. 입장료가 따로 있는데 이게 시간대별로 차량으로 분배되어 있어요. 근데 한 시까지는 아마 free ticket이거든요. 물론 약간의 fee가 들어가지만 그 이후에는 한 오 파운드, 칠 점 오 파운드 이런 식으로 책정이 되니까 나는 언제 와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한 시까지 입장할 수 있는 티켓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놀다 보면은 네 시까지는 그래도 좀 후딱 가잖아요. 근데 런던은 네 시면 솔직히 해가 다 져요. 어두운 분위기의 크리스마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안 좋은 점은 입장료는 입장료고 놀이기구랑 뭐 다른 것들은 돈을 또 따로 내야 돼요. 저는 그러면 즐기러 가볼게요. 여기는 Magical Ice Kingdom이고 아이스 슬라이드가 이렇게 있어요. 눈썰매장 같은 거예요. 우와, 저거 되게 재밌어 보여. 우와. 아니 진짜 술 먹으러 왔는데? 내가 독일은 안 가봤지만 그 맥주 축제 있잖아. 그거 같아. 임시적으로 만든 롤러코스터 치고 꽤 괜찮은데? 야, 개 무서워 보여 저거. 그리고 이 롤러코스터가 진짜 재밌어 보임. 관람차 타요. 아니 생각보다 빠르잖아. 아! <laughs> 개 귀여워. 오. <laughs> 아, 아까는 바람이 안 불었는데. 산타랜드야.
와, 세 시도 안 됐는데 어두워진 거 싫어요?
여기는 약간 애기 전용 테마파크 쪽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크리스마스용 좀비 맨션 같은 거예요.
Fear, their eyes wide with horror.
헐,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 있잖아. 역시 크리스마스엔 딸기랑 초콜릿 아니겠어요? <laughs> 찍는 것 같아. <laughs> 최고의 어트랙션. 응, 나가는 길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잖아. 네 시 반인데도 이렇게 벌써 어두워요. <laughs> 놀이기구를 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기에는 아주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볼게요. 안녕. 하이드 파크 뒤에 오면은 이렇게 예쁜 건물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와, 이거 갤러리가
그래서 전구를 심은 거야? 아니면 전구꽃인 거야?
전구 꽂힌 것 같은데? 응. 미쳤다. 진짜 첼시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다고 해서 오긴 했는데 지금 다섯 시 반인데도 문을 다 닫았어요. 여기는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기보다는 작은 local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수공예품들이나 아니면 크리스마스 ornament 이런 것들을 파는 곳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워털루 스테이션 주변에 있는 사우스뱅크 센터를 왔는데요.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사람들이 사우스뱅크 하도 예쁘다고 해서 따단! 일단 저녁 일곱 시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열려있는 데가 정말 많아서 밤 열 시까지 한대요. 그게 진짜 큰 장점. 여기도 다른 데처럼 food랑 drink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펍도 되게 많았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리니치 마켓에 왔어요. 꽤나 나쁘지 않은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는데요. 이렇게 마켓 입구가 있고요. 주말에는 양쪽으로 이렇게 상점들이 쫙 늘어서져 있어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확실히. 하지만 그래도 안에를 되게 예쁘게 꾸며놔가지고 볼 맛이 나요. 노점상 같은 분위기를 먹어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로 오시면 돼요. 짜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평소 길거리 음식 같진 않아요, 가격이. 최소 십 파운드거든요. 십 파운드면 한 이만 원이잖아요. 그리니치에서 카나리 워프 쪽으로 넘어가려면 이쪽 강을 건너면 되는데 배가 약간 뭔가 상징? 조형물 같은 거예요. 거기에다가 트리 모양으로 저렇게 만들어 놨어요. 안녕. 카나리 워프에 왔습니다. 카나리 워프는 이렇게 라이트닝이 엄청 많은데요. 안 그래도 이 야경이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 아시죠? 야경은 원래 야근하는 직장인들의 눈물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 <laughs> 라이트닝 자체가 예쁜 편은 아니거든요. 되게 투박해요. 모여가지고 되게 예쁘게 보이네요. 거대한 라이트 숲을 보는 느낌이에요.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 놓거든요. 사실 잘 보시면. 그것들이 모이니까 뭔가 되게 분위기 있죠? 짜잔. 안녕, 여기는 킹스크로스 스테이션 주변이고요. 이제 킹스크로스도 조금 예쁜 곳이 많다고 해서 한번 구경을 나가봤어요. 아무래도 해리포터에서도 크리스마스를 막 celebrate를 하니까 귀들이 마법사인데 그걸 왜 celebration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제 앞에 있는 것부터 마음에 드네요. <laughs> 수음이 잘 될란가 모르겠다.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도 어제 있는 카나리 워프랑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거기보다 조금 더 형형색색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너리 스퀘어라는 쪽으로 오고 있는데 어, 여기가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요? 카나리 워프의 그 강변에서 약간 빛 반짝반짝거리는 그 장점과 다른 예쁜 장식물들의 조화가 섞였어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있고요. 이게 양쪽으로 제가 알기로는 마켓들이 좀 있거든요. 여기가 크리스마스 마켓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마켓이 맞나? 바도 있고 Coal Drops Yard라는 곳인데 이렇게 쭉 한 바퀴 돌면 나오거든요. 과거에 석탄 창고였던 건물들을 리모델링한 곳이래요. 복합 문화 공간 느낌? 이렇게 컬링을 함. 석탄 창고가 사실 그렇게 작지가 않잖아요. 되게 산책하기 좋은, 이렇게 쇼핑 같은 것도 하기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쭉 나오면 저 큰 트리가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그죠?
사실 킹스 크로스에는 이렇게 산책할 곳은 좀 많긴 한데 구경할 게 그렇게 많냐? 아까 그 마켓 정도? 시간 내서 굳이 오진 않아도 될 것 같기는 <laughs> 해요. 지나가다가 있으면 충분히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오늘은 런던 브릿지에서 이렇게 그 주변을 한번 구경하러 왔어요. 올드 스피탈필드 마켓 쪽으로 가는 중이고요. 그 앞에 되게 귀여운 과자집 같은 게 있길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큰 크리스마스 리스가 우리를 반겨주고요. 그렇지만 예쁘죠? 그리고 런던 브릿지 스테이션입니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조명들을 건물 쪽에다가 싹 다 달아놨어요. 이거 봐요. 진짜 예쁘다니까. 저는 이제 버로우 마켓을 구경하러 왔고요. 버로우 마켓도 사실 크리스마스로 유명하잖아요. 자, 소매치기의 명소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생각하는 크리스마스 마켓의 분위기는 이런 거라고요. 주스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광, 광장은 아니고 계단 같은 것도 있어. <laughs> 이제 여기는 런던 브릿지 근처인데 Winter by the River? 런던 브릿지에서 타워 브릿지 사이 가는 강변 쪽에 마켓처럼 뭔가 많이 열려 있어요. 요- 지금 살짝 비 오거든요? 뭐 비 맨날 오니까 별로 감흥도 없어. 요런 느낌. 이게 있어. 진짜 예쁘. 여기 요렇게 엄청 큰 트리도 있죠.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그쵸? 제가 본 트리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항상 이런 얘기 해가지고 잘 모르겠어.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카메라를 들 수가 없어가지고 이 정도로 크리스마스 마켓 구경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Merry Christmas. 안녕.